숨을 들이쉬고 내쉬고 다시 한번 깊이 들이쉬고 깊이 내쉬고. 지금 이 순간 내 마음은 어떤가? 지금 이 순간 내 느낌은 어떤가? 네, 어느새 팔월 십일일 수요일, 물 같은 수요일, 물 같은 수요일 보내시고 계신가요, 여러분? 물 같은 수요일 보내시기 바랍니다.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주고 추울 때는 따뜻한 물로 따뜻하게 해주는 그런 물 같은 사람이 된다면 우리의 삶이 한층 더 보람되고 의미 있어서 스스로 만족하는 하루를 살 수 있겠죠? 네, 제가 말했지만 약간 닭살 돋는 멘트인 것 같습니다. <laughs> 때로는 이렇게 감성, 갬성, 요새 갬성 브이로그가 많이 한다는데 때로는 갬성에 젖어서 아, 수행을 하는 것도 아, 자기의 선택입니다. 자기의 선택의 업, 업에 대한 결과는 자기가 받는 것입니다. 모든 우리의 삶은 나의 결정에 달려있는 거죠. 그래서 인생은 재밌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한 주 오늘 하루 어떤 결정을 하실 건가요? 자, 이 사경 수행 클릭하신 이 결정 정말 잘하신 것 같습니다. 네, 그럼 함께 수행 시작해볼까요? 관세음보살 구시철구수진언. 옴 아가로 다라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옴 아가로 다가 다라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옴 아가로 다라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선법을 수호하는 모든 선신과 용왕들에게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관세음보살 구시철수진언. 옴 아가로 타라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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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법을 수호하시는 모든 선신과 용왕님들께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관세음보살 구시 철구수진언. 옴 아가로 타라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옴 아가로 달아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옴 아가로 달아가라. 미사의 나무사바하. 선법을 수호하시는 모든 선신과 용왕님들께 감사와 응원을 보냅니다. 옴 아가로 달아 미사의 나무사바하. 옴 아가로 달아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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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의 나무사바하. 오늘 알아차림 수행한 이 선업공덕을 살아있는 모든 존재들에게 회향합니다.
축원합니다. 복의 씨앗을 심다. 백중법요집 법보시 동참제자 정태환보채 송맹심보채 이지열보채 이운보채 남향란보채 한형임보채 김민철보채 고경순보채 정이분보채 김길선보채 이유진보채 최윤정보채 맹석순보채 진손분보채 이양심보채 김선주보채 박윤경보채 임승용보채 이순덕보채 최정래보채 김귀연보채 가지꽃보채 지용림보채 김미진보채 강금림보채 신영희보채 전미정보채 고은숙보채 이현숙보채 우성철보채 유소정보채 박정희보채 김영화보채 김광순보채 보현원보채 김경선보채 이정실보채 안시현보채 안미현보채 안우성보채 안호성보채 우경자보채 유명자보채 이순희보채 성시중보채 이태림보채 하부용보채, 김미령보채, 이복순보채, 서재범보채, 조순옥보채, 박화자보채, 이은주보채, 홍명순보채, 신지혜보채, 석부경보채, 김정숙보채, 이종애보채, 법선화보채, 마윤숙보채, 유승윤보채, 김홍현보채, 김영희보채, 조영욱보채, 조승현보채, 김문주보채, 임화자보채, 박월서보채, 이시연보채, 이상순보채, 한숙년보채, 박영숙보채, 김감녀보채, 이균철보채, 이원경보채, 이원태보채, 곽진원보채, 유명자보채, 정경화보채, 이정열보채, 조상현보채, 이승훈보채, 이종률보채, 강혜원보채, 신금자보채, 강순여보채, 김월계보채, 이영석보채, 김종일보채, 박윤선보채, 김주원보채. 착하고 건전한 것을 지은 이 공덕의 힘으로 진리의 제왕의 가르침을 알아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축원합니다. 스마트 법당 미고사 백중 사십구 일 기도 복의 씨앗을 심다 동참제자 명단입니다. 서병순 보채, 김지원 보채, 이경옥 보채, 권용태 보채, 강금림 보채, 정경화 보채, 박영순 보채, 이지열 보채, 이운보채, 윤병엽보채, 김미진보채, 정이분보채, 김민철보채, 신영희보채, 고경순보채, 김정임보채, 김소희보채, 김양순보채, 권옥자보채, 신금자보채, 곽진원보채, 한형임보채, 김그린보채, 곽정신보채, 김정숙보채, 이경숙보채, 박영자보채, 원성만보채, 고현숙보채, 김가원보채, 김희자보채, 김영분보채, 김수연보채, 권경환보채, 이영순보채, 남향란보채, 강춘자보채, 송우택보채, 홍진태보채, 김선주보채, 석부경보채, 이양심보채, 지용림보채, 박영진보채, 김태양보채, 유승윤보채, 박영숙보채, 유혜원보채, 백천운보채, 오중현보채, 변화섭보채, 김계선보채, 김명규보채, 이미형보채, 정삼순보채, 이종덕보채, 김미건보채, 김태연보채, 신지혜보채, 김종수보채, 이종율보채, 임소순보채, 최영자보채, 김봉순보채, 박금예보채, 우성철보채, 고상기보채, 박계순보채, 황용구보채, 최은숙보채, 김윤회보채, 이상미보채, 조용숙보채, 김광순보채, 서남순보채, 백남선보채, 허연희보채, 최용호보채, 성경선보채, 손돌래보채, 홍명순보채, 이은혜보채, 현기순보채, 구자원보채, 이원희보채, 이은주보채, 이순덕보채, 이수진보채, 황혜숙보채, 이대희보채, 박수지, 박수희보채, 추복조보채, 이정실보채, 홍규순보채, 이현숙보채, 최지원보채, 박경숙보채, 조종윤보채, 박종주보채, 왕미선보채, 김주석보채, 박명희보채, 김청자보채, 성은솔보채, 김다미보채, 박화자보채, 조순옥보채, 안이자보채, 황태성보채, 황종규보채, 이금자보채, 강성균보채, 조키보채, 박종순보채, 박용자보채, 서재범보채, 정하령보채, 정태환보채, 이이쁜보채, 신정식보채, 김경선보채, 성기념보채, 이구상보채, 박윤경보채, 이유진보채, 최윤정보채, 박연화보채, 지창면보채, 신완식보채, 정연근보채, 이복순보채, 장옥덕보채, 나점덕보채, 허찬구보채, 문호식보채, 김문주보채, 이옥희보채, 김미령보채, 이정숙보채, 이기형보채, 이은정보채, 이경미보채, 서명숙보채, 민정식보채, 고은숙보채, 김태연보채, 마윤숙보채, 김홍현보채, 하부용보채, 최선주보채, 윤석진보채, 지옥녀보채, 한숙년보채, 이혜신보채, 김응년보채, 이상순보채, 홍종애보채, 선암미보채, 성자영보채, 오부일보채, 현진선보채, 허연숙보채, 이동화보채, 장순희보채, 김주원보채, 서덕순보채, 김숙희보채, 이복연보채, 장재열보채, 김인숙보채, 조경자보채, 최정자보채, 광남주보채, 박찬수보채, 김유원보채, 장계옥 보채, 김정숙 보채, 최효상 보채, 민병진 보채, 이정열 보채, 임홍숙 보채, 최순옥 보채, 강준기 보채, 박희진 보채, 최옥길 보채, 김용림 보채, 심영보 보채, 김종은 보채, 박성화 보채, 오명희 보채, 이균철 보채, 유명자 보채, 강순여 보채, 김월계 보채, 이영석 보채, 김종일 보채, 박윤선 보채, 김문식 보채, 정문자 보채, 조춘옥 보채, 조우현 보채, 이창열 보채, 박진선 보채, 김진희 보채. 착하고 건전한 것을 지은 이 공덕의 힘으로 진리의 제왕의 가르침을 알아 모든 존재들이 행복하기를 축원합니다. 백중기도법회, 떡공양 과일공양, 대중공양 설판공양 제자, 입제 이지열보채, 성은솔보채, 박영숙보채, 성경선보채, 초제 유승윤보채, 홍진태보채, 송우택보채, 유승윤보채, 유승윤보채, 이제 김윤경보채, 김태양보채, 지옥림보채, 삼제 윤병엽보채, 신지혜보채, 사제 남향란보채, 막제 김소희보채. 이 선업공덕으로 온 가족 몸과 마음 건강하시고 만사 여의 원만하소서.